아침에는 빨리 먹고, 어, 아빠가 내일 저기 뭐야 이병성 원장님 병원 이전 하는데 빨리 도와주러 가야 되는 거야. 보스가, 아, 겁쟁이가 먹어야 또 보스가 먹잖아. 안 그러면 또 양보 안 하면은 가니까 빨리 먹어야지. 분당 에덴병원 이병성 원장님, 응? 병원 이전하는 거야. 그래서 이사하는데 아빠가 도와주러 가야 되니까 내일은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고 있어. 알았지? 맛있는 것도 먹고 그걸 하고 해야 되니까.